자, 여러분들 지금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진행하는 거는 현재 유행하고 있는 top 열광 피즈입니다. 열광 피즈. 자, 첫 번째 템은 음, 음, 뭘로 가더라? 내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일단 상대, 상대 상황에
헤엄쳐 갈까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맞춰가지고요. 어, 부패 물약이나 아니면 도랑이, 도란, 도란 반지를 끼시고 이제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빨랑 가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좀 많이 늦었네요. 뚜뚜루뚜루뚜루. 룬은 지금 현재 제가 어, 룬 페이지가 얼마 없어가지고 그냥 귀찮아서 공속 룬을 들었고요. 현재 제 top 상대는 아마도 스웨인일 것 같습니다.
신기한 거 보여줄까?
스웨인. 짜짜라짜라 짜짜라짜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준비됐어.
이게 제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제가 얼마 전에 골 들어가가지고 아 그냥 뭐
내가 먼저 갈 거지롱.
난 기쁘다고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가자 가자.
육지다.
분명 Q, Q 찍었을 텐데 왜 Q를 안 날리지?
차, 첨벙 첨벙.
E 찍었구나. 오케이.
신기한 거 보여줄까?
스웨인 근데 Q선 맞는 게 더 나을 텐데. 어, 이거 초반에 좀 살아야 되겠다.
안 무셔.
아픈데 엄청? 뚜뚜. 아, 근데 요즘 top도 스웨인 게 많이 나오던데 스웨인도 한번 해볼까?
못 따라잡을걸?
이게 다른 게 아니라 Q는 타겟팅이라서 조금만 더 사려봅시다.
준비됐어.
그래 내가 씨에스 쟤보다 훨씬 더 잘생겼다. 오케이, 씨에스, 씨에스. 오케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때리지 마! 아프단 말이야! 아, 더러운 자식.
내가 먼저 갈 거지롱.
피씨에 만화 회복이 있어가지고 쟤는.
육지다.
들어와 빨리. 갔네.
자, 빨랑 가자.
점멸 뺐어. 괜찮아. 이득이야. 야, 그러면 안돼. 그러면 안돼. 야, 씨에스는 건들면 안 된다. 오, 내 마-, 야!
첨벙 첨벙.
내 말을 뭘로 듣는 거지? 이게 말이 안 들렸구나. 오케이, 씨에스에 집중하다 보면은 충분히 이따 킬 딸 기회를 노릴 수 있어요. 예, 공속룬 껴가지고 씨에스 먹기 상당히 편하네요. 그리고 더블유 선마입니다.
헤엄쳐 갈까나?
열광 피즈는. 오, 다른 때보다 씨에스 더 잘 먹어지는 것 같아. 착각인가? 착각이겠지 뭐. 오케이, 씨에스 집중하면서 웬만하면 그 더블유는 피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공격이다. 신기한 걸 보여줄까?
제 스킬이 모두 빠지지 않는 이상. 이거 스킬 하나씩 아껴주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합시다. 오케이, 와드도 깔고.
좀 됐다.
제 스웨인 이제 찢을 수 있어요. 대충 사 렙 찍었고 오 렙까지 찍었어요. 원래 피즈는 사 렙 전까지 살이라고 누가 그랬어요.
자, 물에 담가버리자.
때리지 마오. 자, 이번에 라인이 당겨지면은 한번 킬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서운 점이 중간부터 노려가지고 계속 때리면서 쫓아가거든요.
안 무셔.
그러니까 한 번에 폭딜 들어가는 것보다 계속 때리면서 딜 넣는 챔프라서 라인 살짝만 땡기고.
내가 먼저 갈 거지로.
아, 쟤도 오렙 찍었네. 아, 오케이, Q 썼고.
자, 빨랑 가자.
이건 더 맞아라 임마. 아, 아파요. 평타 아파요. 야, 쟤 평타가 너무 아파.
헤엄쳐 갈까나?
아, 좀 뭐 맞아줘라 나쁜 자식아. 에이, 위치가 애매해서 그냥 이를 써버렸네요.
먹이를 노린다.
<clears throat> 아, 그만 괴롭혀. 아,
못 따라잡을걸?
아. 이로 데미지 증폭일 때 스킬이나 평타만 안 맞으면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
첨벙 첨벙.
내가 들어갈 줄 알았지? 으! 피하면 돼, 피하면 돼.
됐어.
아, 저거 아쉽네? 아, 내가 너무 섣불리 들어갔어. 너무 막 들어갔다. 아, 이러면 또 킬 못 답니다.
육지다.
피즈는 웬만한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어, 우위를 요즘 뜨는 것들 있죠. 에코나 마오카이나 그런 것들에 약간 좀 더 잡기 쉽다 그래야 되나?
거지로.
그런 면이 있으니까 씨에스 열심히 먹어주면서 어, 계속 킬을 노려봅시다.
신기한 거 보여줄까?
오케이, 집 가면은 그래도 템 나오겠네. 집 가자. 자, 그리고 어, 템 뭐가지? 스웨인, 스웨인. 그리고 열광 피즈는 방템을 가는데요. 혹시 모르니까 신발이랑 체력, 체력, 핑와까지 사주고 또 뛰어갑시다.
헤엄쳐 갈까나?
지금 채팅에서 뭐라 뭐라 하는데 제가 top 라인전에만 <laughs> 신경을 쓰다 보니까 어, 지금 무슨 상황이 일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빨랑 가자.
자, 스웨인 씨에스 이십팔 개, 육십삼 개.
바닷물
이러면 이겼죠, 그냥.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아, 그래도 많이 맞으니까 아프다. 스웨인이 라인만 밀 줄 알고 씨에스는 못 먹네?
잡을걸?
그럼 나의 좋긴 하지만. 친구들아, 놀자, 나랑. 얘 무조건 챔피언부터 때리는구나. 하긴 미니언 때리면은 굉장히 슬프지. 아, 거참 아프지도 않은 거.
자, 빨랑 가자.
안돼, 씨에스. 자, 그 다음에 이선마, 더블유 다음에 이선마 합시다. 왜냐면은 도주기가 조금 더 많이 나와도, 많이 나오면은 살 확률이 높으니까. 아, 또 퍼블이 안 나왔었어? 구 분인데? 어휴, 여기 뭐하는 세상이야? 와딩인 듯.
첨벙 첨벙.
그럼 나도 warding을 깔고 압박을 합시다. 라인에 밀기 전에 항상은 항상 와드를 합시다. 여러분들 안하고 죽으면은 정글 탓하지 마십시다. 자기 탓이에요. 그럴 땐. 아, 내가 와드 안 했네 하고 죽으시면 됩니다.
언제 말까나?
아, 내 씨에스 친구야, 난 싸울 생각 없어. 씨에스만 먹어도 이득이거든. 자, 씨에스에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은 지금 혹시 근데 녹화본에 빗소리가 들릴지 안 들릴지 잘 모르겠지만 어, 이건 장마철인가봐요. 비가 상당히 많이 오네요.
안 무셔.
야, 씨에스 저렇게 먹네. 아직 무난무난합니다.
신기한 거.
우리 친구를 위해서 좀 많이 때려주고 다음번 킬각이에요. 만약에 또 물리면은 제 친구는. 왜냐면 궁도 궁 안 썼는데 반피 이상 달았으니까 스웨인도 생각이 있으면 안 오겠지? 오케이, 킬. 점멸은 왜 썼냐면요, 그냥 써보고 싶었어요. 사실 안 써도 살았을 것 같은데 그냥 뭔가 위험한 느낌이 있잖아요. <laughs> 그냥 넘어갑시다. <laughs> 아, 그냥 좀 위험할 수도 있고 그런 거지. 아, 참. 사람이 이게 다급해지면은 뭐든 하고 싶어지는 법이에요. 때리지 마세요.
먼저 갈 거지로.
어머 무서워. 어머 무서워. 저 친구가 날 죽이려고 해요. 데미지. <laughs> 그냥 걸어서 피해도 돼. 그냥 무난무난하게 걸어서 피하시면은 충분히 피할 수 있는 딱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오케이, 다시 가서 씨에스 먹어줍시다. 안돼! 으, 아쉬워.
아, 그리고 스웨인 친구가 또 없어졌네요. 싱아를 저희 쪽 부시에 깔아주고
따라잡을걸.
라인 클리어 한번 해, 해줍시다. 어차피 스웨인도 그게 없어요. 이제 텔이 없어가지고 로밍은 미드밖에 못 가려나?
바뀌었다고.
거의 그렇죠. 상대 정글은 누군데 이렇게 코빼기도 안 비침? 녹턴?
안 무서워.
아, 집 갔다 왔구나. 뭐야, 왜 아직도 저게 안 나왔어? 십삼 분인데? 로아가 안 나왔다고? 저 십 분에 나와야 돼요. 아니, Q가 안 아파가지고 무시하고 씨에스 먹어도 되네. 로아가 여러분들 요즘에 가격이 이천육백 원이 돼가지고요. 어, 십 분에도 나와야 되는데. 아, 때리지 마. 뚜뚜루, 넌 내 잡을 수 없다. 아, 아프진 않은데 짜증나. 진짜 안 아파 근데. 야, 평타 계속 때려봐. 나 씨에스 먹을 테니까. 아, 그리고 이게 아까 체크해봤을 때 스웨인 이가 이를 씹혀지니까 한번 자, 타이밍 눌러서 데미지를 씹어보죠.
무서운 상어, 먹이를 노린다.
근데 쓰면 마나 아까워. 체력도 안 나는데 지금은. 음. 오케이, 마나 쭉쭉 달고
내가 먼저 갈 거지롱.
라인 땡기면은 리신이 갱을 해줄 거예요. 음, 안 오는군. 근데 어차피 잘 되고 있어가지고. 오케이, 여유롭게 킬 땄습니다. 아, 스웨인 한 끼 식사죠. 한 끼 식사하듯이 이렇게 후루룩 먹으면 됩니다.
첨벙 첨벙.
이씨자. 잡혀라우.
안 무셔.
아, 이렇게 약간 랭게임을 여유있게 하는 게 엄청 오랜만인 것 같은데. 여유있게 턱, 턱, 턱.
헤엄쳐 갈까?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상대 미드나 로빙이나 가볼까? 친구야 나간다. 친구야.
준비됐어.
여기가 아니구나. 길을 잘못 들었네. top 밀어줘야 되겠죠? 빨리 뛰어가자. top 뛰어야 돼!
육지다.
스웨인이 보세 있으니까 빨리 뛰어서 라인을 클리어, 클리어를 해야지. 공도 돌았고 마나 회복하려고 포션 그냥 빱시다.
준비됐어.
어, 용을 먹었네? 어, 이득 제대로 받는걸?
짬뿌리 담가버리자.
우리도 전령 먹어야 되는데 저거. 얘들아, 얘들아, 미드 봐주라. 체력 아직 십육 초 남아가지고. 씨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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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에스. 라인 더 이상 못 밀어. mana가 너무 없어. 얘가 날 견제하러 올 텐데. 안 오넹. 템 이거 가지고 방어. 어?
첨벙 첨벙.
top 라인 클리어하고 로밍 위주로 이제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근데 top을 밀어야 되는데 top 밀기는 좀 그렇네. 잡고 밀어야 되는데 잡는 것 자체가 조금 애매해요.
무서운 상어가 먹이를 노린다.
야, 둘 템 봐봐.
못 따라잡을걸?
이렇게 라인 빨리 밀고 다른 라인 가봅시다. W는 많이 mana가 안 드니까 그냥
짬뿌리 담가버리자.
남발하셔도 돼요. 아, 자꾸 평타로 못 먹고 Q로 먹네, 씨에스를. 그러면 안 돼, 만득아.
헤엄쳐 가시려나?
만득아, 넌 착한 아이잖니.
뚜뚜 뚜뚜 뚜뚜. 오케이, 이제 쪽 핑하 지어졌고, 상대 지금 블루 먹었고, 카타리나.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어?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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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아! 아, 녹턴! 아, 녹턴 바로 쌈 싸먹기 했으면 바로 잡았는데.
가?
앵, 하잉. 쌈 싸먹기 했으면 바로 잡았는데.
자, 빨랑 가자.
안 달아, 이제 미니언들.
공격이다.
아, 이제 전령 없네. 얘 전령 버퍼 바뀌어가지고 좀 좋던데. 그건 먹으면 좋던데.
바뀌었다고.
하, 조선이는 어떻게 하면 또 딸 수 있을까?